안녕하십니까, 케이맨입니다. 자, 연말을 맞이해서 여러분께 인사도 드리고, 오늘은 차 많이 안 할 거니까요. 혹시 차에 대해서 뭔가 케이맨이 많은 말을 듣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오늘은 안 들으셔도 좋습니다. 네, 오늘은 연말연시 인사드리고, 그리고 오늘 저희 식구들이 캐나다 밴쿠버에서 빵을 좀 사 먹으려고 빵집 투어를 할 예정이거든요. 그거 좀 보여드리면서 최근 뭐 캐나다 이 밴쿠버 쪽 상황, 사실 토론토, 퀘벡, 알버타 이쪽은 잘 몰라요. 여기 밴쿠버 상황에 대해서 뭐 어느 정도 알려드리고, 주로 날씨 상황이겠죠. 코로나 상황 이런 것도 좀 알려드리고 그러려고 켰습니다. 자, 일단 인사부터 먼저 드릴게요. 올해 한 해 제 영상 정말 잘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, 내년에도 계속 잘 봐주실 거죠. 저도 노력 많이 하고 최대한 다른 곳에서 많이 안 알려주는, 그리고 저의 주관적인 느낌도 포함해서 계속 자동차 보여드릴 예정이고, 거기에 더해서 제가 살고 있는 이곳에 대해서도 많이 보여드릴 거예요. 그러니까 궁금하신 분 언제나 댓글 달아주시고 아는 체 해주시고 그러면 좋겠어요. 지금 저는 유컨을 타고 있고 빵집 투어 일 탄 코스코입니다. 빵을 살지 안 살지 모르겠는데요. 사실 빵집 투어 일 탄 아니고요. 뭐 필요한 거 있어서 잠깐 빵집 투어 하기 전에 들렸는데, 보면 지금 눈이 되게 많죠. 많다고 그래야 되나? 이거 다 치워놨는데 느낌이 별로 안 사는데요. 하여튼 길 가면서도 보여드릴 텐데, 자, 일단 빵집 투어를 가기 전에 오늘의 자동차 상식을 알려드리면, 이거 의외로 잘 모르시는 분들 계세요. 보면 지금 제가 유컨을 타고 있는데, 유컨이나 타호나 대부분의 body on frame 차들이요, 그리고 뭐 익스페디션 이런 차들은 대부분 파트타임 사륜구동이라고 하잖아요. 근데 우리들은 많이 아는데, 예를 들어서 와이프나 집안의 다른 식구들, 이런 식구들이 운전할 때는 그걸 모를 수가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빙판이 생기고 뭐 길이 미끄러운 곳에서는 안전을 위해서 꼭 여러분들께서 알려주셔야 좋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서 오늘은 그걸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. 일단 이 차 같은 경우는 사륜구동 장치가 이 륜, 포 하이, 포 로우 그리고 오토 이렇게 있잖아요. 근데 보통 파트타임 사륜구동 장치는 평소에 디폴트 세팅이 후륜구동이잖아요. 여러분도 많이 아시다시피. 그렇기 때문에 그 세팅 그대로 눈길이나 아니면 이렇게 빙판길, 미끄러운 길에 출발하거나 주행할 때는 상당히 위험 요소가 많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럴 땐 반드시 저기 보면 오토 스위치 있죠. 네, 오토 스위치를 꼭 눌러서 운전하는 습관을 들여야 되고, 이거는 자동으로 옮겨주질 않기 때문에 운전자가 직접 눌러서 바꿔야 돼요. 그래서 집에 혹시 이런 차를 갖고 계시는 분들, 특히 추운 지방에 사시는 분들, 차 시스템이 제 거와 똑같다라고 하신 분들은 우리들이 운전할 때 말고라도 뭐 와이프나 아니면 아이들한테 다 알려줘서 이 버튼을 꼭 누르고 미끄러운 길에선 주행할 수 있도록 그렇게 했으면 좋겠습니다. 그래야 미연의 사고가 방지됩니다. 그런데 단점은 하나가 있죠. 아무래도 파트타임 사륜구동의 오토 모드를 누르게 되면 대부분 전륜 후륜구동 아니면 사륜구동의 그 구동 배분 자체가 좀 둔감해져요. 그래서 일반 에이더블유디 차처럼 일 초에 몇 번씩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이런 게 아니라 한 번 사륜이 걸리면 그 걸린 상태에서 그냥 꾸준히 주행하는 형태의 프로그래밍이 많이 돼 있기 때문에 연비는 상당히 안 좋아질 수 있습니다. 그거는 감안을 하시고 운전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오늘의 말씀은 여기까지였고, 아, 지금 제 카메라가 이 렌즈에 문제가 있는지 조리개에 문제가 있는지 이 추운 날에 이렇게 카메라를 켜면 이렇게 뿌얘지는 현상이 있어요. 누가 좀 알려주실 분 계신가요? 제가 여기까지는 잘 모르겠어요. 이게 왜 이러는지. 지금 렌즈는 삼십오 밀리미터 단렌즈 쓰고 있거든요. 캐논 거. 이게 혹시 문제가 있는 건지 이런 경험이 처음이라서 혹시 아는 분 있으면 알려주세요. 자, 아무튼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다니는 거, 현재 밴쿠버의 날씨 상황 이런 것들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밖에 기온 한번 보실래요? 마이너스 구 도 돼 있죠. 사실 이 기온은 밴쿠버에서 말도 안 되는 거예요. 그러니까 캐나다에 누가 산다 그러면 야, 그거 되게 춥지 않아? 그 추운 나라에서 어떻게 살아? 막 이렇게 하시는 분들 계신데, 물론 대부분의 땅이 춥습니다, 겨울에. 그런데 이 캐나다 밴쿠버 지역은 영하의 기온으로 몇 번 내려가지 않을 정도로 겨울에 상당히 따뜻해요. 물론 이제 우기라서 비가 많이 오긴 하지만, 그래서 지금 이 마이너스 구 도 정도가 상당히 이색적인 기온이라고 보시면 되고, 보통 마이너스로 내려가더라도 마이너스 사, 오 도까지 내려가는 일도 그렇게 많진 않아요. 그런데 올여름에 뭐 최고 기온 사십 도 이상을 찍고 여름에도 삼십 도 이상으로 많이 올라가던 지역이 아닌데 사십 도가 넘어가고 겨울에는 이렇게 영하 십 도 밑으로 내려가고 뭐 이런 상황이 많이 발생을 합니다. 지구가 아파요. 우리가 지구를 보호하고 뭐 온난화 이 기후에 대해서 좀 더 공부하고 대비해야 할 필요가 있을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좀 체감적으로 드는 게 요즘의 현실이죠. 한국도 마찬가지고 여기도 그래요. 그래서 최근에 폭설도 내리고 길이 마비가 되고 막 이런 경우가 많이 생깁니다. 또 한 달 전에는 폭우가 내렸죠. 밴쿠버란 땅덩어리가 폭우, 폭설 이런 거에 그렇게 크게 대비가 돼 있질 않아요. 워낙에 날씨가 비가 오더라도 그냥 여기선 drizzle이라고 표현을 하는데 그냥 이렇게 뭔가 스프레이 뿌려지는 것처럼 비가 내리고, 눈이 오더라도 간혹 한 번 뭐 이 정도 내리는 게 다였기 때문에 그런 어떤 기후환경 조건에 있어서 대비가 많이 안 돼 있어서 최근에 캐나다 밴쿠버 쪽에 홍수가 크게 났다고 했잖아요. 그런데 이 홍수의 강우량을 보면 한국 기준으로 봤을 때 뭐 정말 강우량이 얼마 되지 않는 그 정도의 수준이었어요. 그런데 홍수에 대한 대비가 안 돼 있기 때문에, 특히 배수나 방수가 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그런 거 때문에 피해를 많이 봤죠. 특히 농장 지역이 피해를 많이 받고, 그리고 산간 고속도로 철도길이 피해를 많이 봤어요. 어떤 분은 산에서 고립도 되기도 했더라고요. 캠핑 가서. 그런 분도 계셨고, 아무튼 그런 것 때문에 우리 한국 사람들은 별로 놀라진 않지만 여기에 계속 살았던 사람들은 많이 놀랐을 거예요. 오히려 저희는 그러죠. 야, 캐나다 말은 선진국인데 이 하는 거 보면 절대 선진국 아닌 걸 이렇게 느낄 정도였죠. 네, 아무튼 그렇습니다. 네, 그리고 코로나 상황을 말씀을 드리면 대략 비씨주 인구가 오백만 정도 돼요. 제가 자꾸 비씨주라고 얘기하는 게 캐나다가 정말 넓기 때문에 사실 주마다 그 특색이나 방역 대책 이런 것들이 다 달라요. 그래서 제가 캐나다에 사람이 많이 살고 있는 온타리오라든가 뭐 퀘벡 이쪽은 제외를 하고, 이 밴쿠버, 밴쿠버도 한국분이 꽤 계시죠. 백종원 간판이 없는 밴쿠버. 사실 한국분이 많이 사는 외국 어디를 가봐도 이 백종원 아저씨 간판이 많이 붙어있죠. 제 중학교 선배님이긴 한데, 근데 여기는 아직은 없어요. 만약에 백종원 관련 간판에 식당이 생긴다면 잘 되지 않을까 뭐 이런 생각도 해봅니다. 뭐 여담이었고, 네, 이런 캐나다 밴쿠버의 얘기를 그래서 드릴 수밖에 없고요. 이 오백만 인구에 최근에 뭐 대략 한 일일 확진자가 삼백 명, 사백 명, 그리고 병원 입원한 사람이 이백 명 정도, 그리고 중환자실에 입원한 사람이 한 칠십, 팔십 명 정도, 이 정도 수준이었는데 최근에 오미크론이 아주 무섭게 확산이 되면서 여기도 확진자 상황은 장난이 아니에요. 뭐 하루에 이천 명 넘게 나오는 수준이고 오백만 인구예요. 한국으로 치면 뭐 이만 명 나오는 수준이죠. 십분의 일이니까. 그런데 입원 환자 수나 중환자실에 입원한 사람 그리고 사망자들은 그렇게 크게 늘지 않아요. 거의 뭐 같은 수준을 보이고 있습니다. 그 정도 상황이에요. 주변에 캐나다 밴쿠버에 아는 분이 계시면 뭐 이렇게 아는 체 하시면 돼요. 뭐 확진자 많이 늘어났는데 뭐 병원에는 많이 입원 안 한다며 뭐 이렇게. 네, 그렇습니다. 그런 상황이고, 자동차 상황 잠깐 알려드릴까요? 예, 최근에 여기도 마찬가지로 자동차 제작이 그렇게 원활하지 않잖아요. 반도체 문제 때문에. 뭐 여기도 거의 뭐 직격탄을 맞고 있죠. 또 말씀드리면 계속 들어왔던 분들은 좀 지루하실 수 있는데 다시 말씀을 드리면 중고차 값 거의 새 차 값에 판매하고 있고, 정말 오래된 중고차 아니면 거의 눈물을 머금고 사야 되는 그런 상황이에요. 그런데 뭐 아시다시피 사실 자동차라는 게 이쪽은 생필품에 가깝기 때문에 차를 사야 되는 상황에서는 어쩔 수 없이 사야 되는 경우가 많거든요. 뭐 마냥 뒤로 미룰 수만은 없어요. 저도 영상에서 말할 때마다 내년에 사면 되겠지라고 생각을 해서 여러분께 말씀을 드렸는데 실제 지금 내년이 된 이 상황에서도 크게 개선이 되지 않았어요. 오히려 더 안 좋아졌죠. 그래서 다시 말씀을 드리면 그렇게 차를 급하게 사시지 않는 분들이라면 그래도 차후에 차를 구매하는 거를 진행을 하면 좋을 것 같고요. 현재는 글쎄요, 차를 그냥 trade-in 하거나 이런 것들은 어차피 중고차 값이 좋기 때문에 새 차를 좀 비싸게 사더라도 평소와 크게 다름없는 그런 상황이 될 수 있을 텐데, 그래도 아무튼 원하는 차를 구하는데 시간도 많이 걸리고 어떤 차 같은 경우는 일 년 이상 기다려야 되는 차도 있고요. 그렇기 때문에 차 구매 자체가 그렇게 쉽지만은 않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, 여전히 dealership의 마당에는 차가 텅텅 비어 있음을 볼 수가 있어요. 그렇더라도 각 메이커별로 모든 차종이 다 안 좋은 경우는 몇 개 브랜드 정도밖에 없어요. 특히 미국 브랜드가 별로 이렇게 상황이 좋지 않은데, 그래도 그 안에 보면 다른 상황이 괜찮은 차 종류가 있습니다. 뭐 예를 하나 드리자면 뭐 포드 같은 경우는 에프 일오공도 안 좋고 브롱코도 안 좋고 다 안 좋은데, 전기차 새로 나온 마하라는 차 있죠. 여기서 마끼라고 부르는데 그 차 같은 경우는 그래도 거의 바로 살 수 있을 정도로 재고가 있고, 엣지라는 컴팩트형 에스유브이 그 차도 어느 정도 바로 구매가 가능하고, 이렇게 한 브랜드에서 차 종류별로 약간은 차이가 있을 수 있으니까 그 부분을 좀 자세히 알아보셔서, 만약에 지금 차가 당장 급한데 돈을 많이 들기 싫다 그러면 내가 원하는 차종 말고 조금은 구입이 원활한 그런 차종으로 바꿔보는 것도 한 가지 방법이 될 것 같아요. 근데 웬만하면 차는 마음에 드는 거 사야죠. 그래야 오래 타고 아끼면서 타고 할 수 있으니까요. 그렇고, 자 그러면 한번 오늘의 썰은 여기까지 풀고 제가 앞으로 다니면서 쟤는 뭐하고 다니나 연말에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보시고 허접하지만 아 저렇게도 보낼 수가 있구나 뭐 이렇게 봐주셨으면 좋겠어요.
눈을 맞은 차는 아니고 염화칼슘을 맞은 차입니다. 어, 염화칼슘 맞으니까 겁나 더워.
아유, 바로 세차를 해줘야 되는데. 자, 밴쿠버가 미쳤습니다. 눈이 몇 년에 한 번씩 이렇게 많이 올 때가 있거든요. 근데 오늘은 정말 거의 발목까지 차더라고요. 아침에 일어나서 집 밖에 나왔는데, 그래서 눈에 어울리는 차 포드 브롱코를 가지고 나왔습니다. 뭐 아주 재밌게 잘 타고 있어요. 브롱코를 살 때 그 세일즈 하는 분들한테 긴 막대가 달린 걸레를 꼭 사달라고 하세요. 꼭 필요합니다. 그 이유를 지금부터 보여드릴게요. 사이드 미러 보이시죠? 지금 그냥 일반적인 경우에요. 뭐 습기가 특별히 찬 상태는 아닌데 기본적으로 외부 환기를 하더라도 실내 온도를 좀 높이게 되면 이 정도의 습기는 찹니다. 이 정도의 습기가 어느 정도냐면 제가 운전하는 기준으로 사이드 미러를 봤을 때 거의 사분의 삼 정도를 가려요. 몸을 상당히 이렇게 움직여서 사이드 미러를 체크해야 되는 상황입니다. 그래서 제가 좀 전에 말씀드렸듯이 막대기가 달린 걸레가 꼭 필요합니다. 닦아야 돼요, 저거. 안 그러면 안 보여요. 물론 옆에 누가 타게 될 경우에는 걸레를 손에 하나 쥐어주고 여기에 습기가 찰 때마다 닦아라 라는 부탁을 해야 되죠. 그리고 전반적으로 이렇게 봐도 지금 이 상황은 습기를 좀 많이 채워놓은 상황이에요. 그 다음에 어느 정도 습기가 잘 제거가 되는지 테스트를 해보는 건데, 송풍 자체를 유리 쪽으로 다 했는데도 이 정도까지밖에 제거가 되지 않으니까요. 이 부분도 꼭 참고하세요. 걸레 필수입니다. 브롱코에서는. 아, 이거 몇 년도 차인데 아직도 걸레를 들고 타야 돼, 그죠? 네, 오늘의 브롱코 단점 여기까지.
한 해 너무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, 내년에 지금 영상을 보시는 모든 분들 다 아주 행복하고 평안하고 한국의 대선 있죠? 대선도 잘 치르시고 그런 한 해가 됐으면 좋겠습니다. 여러분 모두 행복하세요.